십이월 이십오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부를 것이다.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오래전에 그리스도께서 오지 않으셨다면 이라는 제목의 짧은 글을 담은 크리스마스 카드가 나온 적이 있다. 이 카드는 성탄절 아침에 서재에서 짧은 잠에 빠져 예수님이 한 번도 오지 않은 세상의 꿈을 꿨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준다. 꿈의 배경은 어느 해 십이월 이십오일 아침이다. 그는 집 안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지만 굴뚝 구석에는 작은 스타킹도 없었고 크리스마스 종소리도 크리스마스 화환도 없었고 크리스마스 캐럴도 들리지 않았다. 그는 거리로 나섰지만 첨탑에 십자가가 달린 교회도 없었다. 집으로 돌아와서 서재에 앉았지만 그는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책이 사라졌음을 발견했다. 초인종이 울리고 한 사람이 그에게 죽어가는 불쌍한 어머니를 방문하여 달라고 요청했다. 그는 우는 아이를 안고 서둘러 그 집에 도착하여 앉으며 죽어가는 그 여인을 향해 말했다. 여기에 당신을 위로할 것이 있습니다. 익숙한 약속 있는 말씀을 찾기 위해 성경을 펴보았으나 성경은 말라기에서 끝이 났고 복음은 찾을 길이 없었다. 소망과 구원의 약속도 없었고 쓰디쓴 절망에 머리를 숙이고 그녀와 함께 울 수밖에 없었다. 이틀 후 그는 그녀의 관 옆에 서서 장례를 치렀지만 위로의 메시지도 영광스러운 부활의 소식도 새하늘 새 땅도 없었다. 오직 티끌에서 티끌로, 재에서 재로, 그리고 길고 영원한 이별만이 있었다. 그는 마침내 그가 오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고 눈물과 통곡을 터뜨리다 슬픈 꿈에서 깨어났다. 그가 갑자기 잠에서 깨어났을 때 가까운 교회에서 합창단이 크리스마스 캐럴을 노래하는 것을 들었다. 마침내 그의 입술에서 기쁨과 찬양의 큰 함성이 터져나왔다.
오 참 반가운 성도요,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오늘 그가 오셨으니 기뻐하고 즐거워하자. 그리고 기억하자. 보라, 내가 모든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십일 절. 그리고 축복받은 성탄절이 없는 이웃 사람들에게 우리 마음을 함께 나누자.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고 준비된 것이 없는 자에게 나누어 주라. 느헤미야 팔 장 십 절.